원희룡 제주도지사가 제주시와 서귀포시를 찾아 시민들의 얘기를 들었는데요.
인구와 관광객이 급증하면서 쓰레기와 하수처리 문제가 심각해졌다는 시민들의 불만이 쏟아졌습니다. 박주연 기자입니다.
새해 연두 방문으로 제주시를 찾은 원희룡 도지사. 최근 논란이 일고 있는 쓰레기 정책에 대한 시민들의 제안이 쏟아졌습니다. 시민들의 공감대 없이 요일별 배출제를 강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쓰레기 정책은 주민 시민들의 어떤 노력, 고통만을 줄 게 아니라 내가 함으로써 어떤 혜택이 바로 저희한테 온다고 하면 누구나 그 정책을 바르게 정확하게 하지 않을까. 그래서.
쓰레기를 줄이는 것은 여러 가지 우리 행동도 중요하지만 지속적인 교육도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수처리장에서 오염수가 바다로 흘러들면서 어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다는 불만도 나왔습니다.
천평 당 80톤에서 100톤을 만들어내는데 지금은 50% 30% 이렇게 상당히 저조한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법원에다 소송을 걸면 어차피 보상해야 되는 정도 같으면 저희들이 정책적인 부분까지 넣어서 이걸 적극적으로 서로가 협의를 하면서 보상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희룡 지사는 서귀포시 연두 방문에서는 제2공항과 관련해 이달 안에 주민들에 대한 보상안 초안을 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서귀포시는 기관 단체장 등 초청한 인사들만 토론회에 참석시켰고 제2공항을 반대하는 주민들은 입장을 가로막아 반발을 샀습니다.
반영하기 위해서 더욱더 귀를 열고.
MBC 뉴스 박주연입니다.